안녕하세요. 세화여고 생명과학 박선영입니다. 이번 중간고사 총평 보내드립니다. 이번 시험은 객관식 20문항, 서술형 8문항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전체 문항 중에 유전은 20문항 73.8점, 그리고 비유전은 8문항 26.2점 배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전이 압도적으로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데요. 전반적인 난이도를 보면 방어작용은 기본 문제 3문항, 그리고 나머지는 그래프 자료를 좀 해석하는 고난도 문제였는데 예상 못했던 문제가 나온 것은 아니어서 다 풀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문제는 유전 파트인데요. 유전 20문항 중에 기본 문제는 20번 단 한 문제였고요. 나머지는 모두 다 고난도 문항이었습니다. 그 문제들의 유형을 좀 더 분석을 해보면 대입을 해서 조건에 맞는 경우를 찾는 객관식 6번, 17번 문항, 또 가계도의 모든 구성원의 유전장을 찾아야만 풀 수 있는 선지들이 있어서 어렵기도 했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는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좀 더 객관적으로 분석해 본다면 이번 시험 객관식 65점 중에 평균이 30점도 안 된다고 하죠. 어려웠던 시험은 맞습니다. 하지만 문제를 풀면서 처음 보는 유형이다 하는 문제가 있었나요? 우리 이번 시험 대비하면서 9월 모의고사 문제까지 다 풀어봤기 때문에 객관식 7번이 가장 새로웠을 유형이지만 이미 다 풀어본 문제고요. 나머지 객관식 1번의 부모자식 관계를 이용한 그 핵형 분석 문제, 객관식 5번, 16번의 감수분열 문제, 그 외에 뭐 연관, 다인자 복합 문제 등등 사실 다 눈에 비쳐 있는 문제들이었죠. 결국은 유형 자체는 새롭진 않았지만 문제는 시간. 제가 시험 대비하면서 강조했던 것이 문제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간 안배가 너무 중요하다고 이야기했고, 그래서 고3 모의고사 기출문제 보기 변형해서 적중 모의고사를 봤던 거고, 그 과정에서 본인이 풀 수 있는 문제를 선별하고 푼 문제 정확도를 높이는데 집중했습니다. 자, 이제 이번 중간고사는 다 끝이 났고요. 우리는 또 다음 시험을 준비해야 됩니다. 하지만 다음 시험도 유전이기 때문에 달라질 것이 없습니다. 기말도 유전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요. 이번 중간고사보다 한두 문제가 적어지는 정도일 거고요. 다만 새롭게 추가될 돌연변이 파트는 유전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죠. 준비 더 해야 합니다. 2학기 아직 한 번의 시험이 남아있으니까 쉽지는 않겠지만 힘내서 같이 또 준비해봅시다. 개강일은 10월 29일이고 동일하게 9시부터 11시 반까지 진행됩니다. 첫 수업부터 돌연변이 달릴 거니까 마음 단단히 먹고 오세요.